이천이십오년 십일월 소띠 운세입니다. 토의 기운 위에 수가 흐르는 정해월, 그동안의 노력과 신용이 서서히 결과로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 소띠의 운세는 정리와 흐름의 달입니다. 그동안 쌓아온 신뢰가 자리를 잡고 변화의 흐름이 시작됩니다. 화 위에 수가 흐르는 정해월은 열정을 정리하고 현실적인 판단으로 방향을 바로잡는 시기입니다. 재물운은 안정적입니다. 큰 이익을 노리기보다 신용과 꾸준함 속에서 돈이 흐릅니다. 이 시기에는 재성이 잔잔히 움직여 지속적인 수익과 신뢰가 곧 복이 됩니다. 투자보다 관리가 행운을 부릅니다. 직장인은 쌓아온 실적을 정리하며 신뢰를 얻습니다. 사업가는 거래나 협력에서 신중한 판단이 중요합니다. 열정보다 점검, 속도보다 정확함이 성과로 이어집니다. 관계운은 부드럽고 따뜻하게 흐릅니다. 이해와 배려가 새로운 인연을 만들고 그동안의 오해도 자연스럽게 풀립니다. 겸손한 태도가 복을 불러옵니다. 몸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이지만 냉기와 피로에 주의하세요. 혈액순환, 허리, 소화기 관리가 중요합니다. 따뜻한 음식과 충분한 휴식이 건강을 지켜줍니다. 욕심을 내면 흐름이 막힙니다. 감정의 기복을 다스리고 멈춤 속에서 답을 찾는 여유가 필요합니다. 조급함을 내려놓을수록 운이 안정됩니다. 소띠의 십일월은 정리와 정화의 달입니다. 욕심보다 중심, 말보다 신뢰가 복을 부릅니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결실의 씨앗이 이달에 심어집니다. 황금복주머니 두 번 터치하시고 십이월의 재물운을 듬뿍 받아가세요.